그 다 배우, 배우분들은 정말 연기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원래 잘하시는 분들인데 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 진압군이나 반란군이나 되게 몹신이라고 해야 되나, 이 되게 많은 배우들이 나오는 장면을 찍으셨는데요. 그 개인 캐릭터도 뭐 되게 멋있었지만 그 뭐 이렇게 앙상블이라고 해야 되나, 그 옆에 있는 배우들과 호흡 맞추는 게 되게 좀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. 그 앙상블 부분에서 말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저희 그 같이 했던 동료 선배님들 후배분들이 그 연극 그나마 그 연극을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 그 이제 전체 동선을 감독님께서 잡으시면 같이 이렇게 음, 그 씬, 그 씬 전체를 꼭 그 하나의 연극하듯이 이렇게 공연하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 큰 동선으로 연습을, 그러니까 마스터 개념으로 되게 연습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아마 그 기자분께서 보셨던 것처럼 음, 아주 다 각자 자리에서 각자 역할을 다 잘 해주셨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한 땀 한 땀 이렇게 만들어 나간 것 같습니다.
예, 정우성 씨 답변 부탁드립니다.
저는 사실 이태 씨는 어떤 앙상블을 기대할 수 없는 그냥 그 외톨이 연기였어요. 그래서 사실 전두광 패거리들의 이렇게 이 씬들을 보면은 와, 저 기, 기와 저 그 다양한 어떤 인간 군상들의 그 하모, 그러니까 연기적인 면으로 봤을 때 하모니가 굉장히 부러웠고요. 저는 사실 그 어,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에 늘 사정하는 그런 연기를 하느라 좀 많이 답답했는데 또 오늘 영화를 보면서도 그 답답함이 다시 올라오는지 아주 기가 쪽쪽 빨리는 <laughs> 기분이었습니다. 네.